네, 안녕하세요. 재준티비의 재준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건희님과 함께 활 전쟁을 해볼 겁니다.
화전쟁이 아닌 레드 더블유.
네?
레드 브이에스.
몰라요. 레드.
아, 빨리 진행해요.
네, 일단 해보도록 하죠, 건희님과.
준비!
자,
시작! 오, 잘하신데.
Yes!
아, 일 대 영, 오 점까지 진행하시겠습니다. 준비, 시작. 안 돼, 근데 나 왜 이리 피가 없지?
나도 없어. <laughs>
아까입니다. 이리로리까, 이리로리까, 이로리니.
오케이.
아, 이 대 영.
이 대 영.
근데 꾸려도 보이나요?
네, 보여요.
응, 어, 죄송합니다. 응, 안, 난 안 보여.
꾸부리면 안 보인다.
어? 언제 왔지?
오케이!
삼 대 영. 잠깐만요. 아이스크림 한 입만.
헐.
아니, 잠깐만요.
알았어. 받은다, 내가. 헐!
아니, 시작 아닙니다.
알았어. 준비, 시작.
아니, 아닙니다.
준비, 시작!
예.
<laughs> 사 대 영.
벌써?
어, <laughs> 생각 안 나냐?
시작.
헐!
너희, 오예.
어! 사 대 일. 잠깐만, 잠깐만, 나 활 좀. 아니, 뭐해.
시작.
지금 뭐 대 몇이지?
사 대 이.
사 대 이야?
음.
지금이 사 대 사.
삼 대 사. 사 대 삼.
남자는 기다림. 건희티비님 잘하시네.
응. 저, 초반은 내가 봐줘.
아니? 넌 나한테 저, 어. 맞아. <laughs> 저 지금.
<laughs> 초반은 제가 봐준 거라 했죠? 재준티비님, 안 그러나요? 오, 절 맞추겠습니까?
헐!
안 돼, 안 돼, 맞다니, 내가. 전화에 맞고 왔다니. 호!
헐! 아!
자, 까빈다.
빠삐, 짠!
호! 나 안 사줬어.
짠!
아!
뜨아!
이게 사 대 이, 사 대, 아니, 사 대 사.
사 대 사. 잠깐만, 나 활, 나 활 어디 갔냐? 내 활. 여기 있다.
준비, 시작!
남자, 남자. 마지막 대결이다. 헐! 짜!
이번 영상,
이겼다!
나, 나 잠깐만. 나 유튜브 좀 세 편 한 번에 올리고 올게.
아, 여러분, 이겼어요. 아, 진짜 멋있다. 와, 지렸다. 지금까지 재준티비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 안녕.
음.
어.